And a high of 68. With 4 days of rain behind us, the yellow sand conditions have cleared. So, leave that mask at home. It's the perfect day for outdoor activities.
Today the air in Seoul is very clear and warm. Today the smiles too are warmer than the norm.
My books and albums, my expectations and fears.
Small adventure, I guess it's been a few years,
And I know
this might even be fun.
when the packing is done, I'm finally hitting the road.
And no matter where and how far you drive, people say you're different when you arrive. Underneath an unfamiliar sky, where my old concerns no longer apply. It's the way that it always was. It'll be okay, it'll be okay. A robot does what she always does. It's the only way it'll be okay. You know you're stronger than you think. You know you're made to take a lot. And if it doesn't come for free, well, that's the way that it has to be.
이게 한국 뮤지컬이라고? 믿을 수 없어. 이 작품을 보려고 다시 뉴욕에 오게 될 줄은 몰랐어요. 뉴욕 브로드웨이의 한 극장. 커튼콜이 끝나고도 사람들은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박수 소리는 좀처럼 멈출 줄 몰랐고 몇몇 관객들은 눈가를 훔치며 감동을 곱씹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뉴욕의 유명한 뮤지컬 리뷰 사이트와 SNS는 하나의 작품 이야기로 들썩이기 시작했다. 바로 한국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 한국에서 만든 뮤지컬이 이렇게 감동적일 줄 몰랐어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무대 디자인, 음악, 연기까지 완벽 그 자체. 브로드웨이에서 본 작품 중 단연 최고. 브로드웨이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그리고 그 바람은 한국에서 왔다. 사실 한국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 오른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만 해도 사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한국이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지만 뮤지컬은 전혀 다른 분야였기 때문이다. 브로드웨이의 뮤지컬 시장은 경쟁이 치열하다. 매년 수많은 작품이 무대에 오르고 그 중에서도 관객과 평단의 인정을 받는 작품은 손에 꼽힌다. 이런 곳에서 한국 뮤지컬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의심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당연했다. 그러나 개막 첫날 모든 의문은 사라졌다. 어쩌면 해피엔딩은 완벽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 사는 올리비아예요. 올리비아는 어릴 때부터 브로드웨이 뮤지컬을 사랑했다. 일주일에 한 편씩은 꼭 극장을 찾았고 새로운 작품이 나오면 가장 먼저 예매를 했다. 그녀에게 있어 브로드웨이는 단순한 거리 이름이 아니라 삶의 일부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친구로부터 한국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 올라온다는 소식을 들었다. 어쩌면 해피엔딩?
한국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 처음엔 믿기지 않았다. 한국 드라마와 K-팝, K-POP는 익숙했지만 한국 뮤지컬이라니. 올리비아는 반신반의하며 예매 사이트를 열어보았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미 예매율이 상당했다. 뭐야? 다들 엄청 기대하는 건가? 그녀는 호기심이 생겼다. 한국 뮤지컬이 브로드웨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그래서 망설임 없이 티켓을 예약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 극장의 불이 꺼지고 무대 위로 푸른 조명이 비쳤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면서 한 남자 로봇이 홀로 등장했다. 그의 이름은 올리버. 어떤 기억들은 오래된 전자기기처럼 흐릿해진다. 하지만 가끔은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있다. 조용히 읊조리는 목소리. 그리고 그의 앞에 나타난 또 다른 로봇, 클레어. 두 로봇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올리비아는 점점 더 작품에 빠져들었다. 처음엔 단순한 사랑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작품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었어요. 올리버와 클레어는 인간이 아닌 로봇이다. 하지만 그들의 감정은 누구보다도 인간적이었다. 버려진 로봇들이 우연히 만나 서로를 이해하고 따뜻한 감정을 나누는 이야기. 시간이 흐를수록 올리비아는 마치 자신이 무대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특히 올리비아를 놀라게 한 것은 한국 뮤지컬만의 감성이었다. 보통 브로드웨이 뮤지컬은 화려한 무대와 강렬한 퍼포먼스를 강조하는데 이 작품은 정반대였어요. 감성적이고 따뜻하고 섬세했어요. 화려한 특수효과 없이도 관객의 마음을 울리는 대사들, 잔잔하지만 깊이 있는 음악, 그리고 세밀한 연기와 감정을 담은 연출. 그녀는 작품을 보며 계속 눈시울을 붉혔다. 나는 로봇이 아니지만 이들의 감정에 너무나 공감할 수 있었어요. 사랑, 외로움, 상실, 그리고 새로운 만남. 이 모든 것이 한국 뮤지컬 특유의 감성으로 아름답게 그려졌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클레어가 조용히 읊조린 대사가 올리비아의 가슴을 울렸다. 우리는 기계일 뿐이지만 어쩌면 해피엔딩이 있을지도 몰라. 조명이 꺼지고 무대는 어둠에 휩싸였다. 그러나 객석에서는 숨죽인 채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몇 초 후, 와, 아, 극장 안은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올리비아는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했다. 이건 브로드웨이를 대표할 작품이 될 거야. 그녀는 그렇게 확신했다. 한국 뮤지컬은 이제 더 이상 도전이 아니었다. 브로드웨이를 사로잡을 새로운 감동의 시작이었다.
You could even tap to pay if you feel so.
That's not how it works. You should do that.
It's like a phone.
Yeah, it's phone. Okay, cool. Sorry, I'm behind. Broadway.
이 작품을 만든 사람들이 누구지? 올리비아는 극장을 나서면서도 작품의 여운을 쉽게 떨쳐낼 수 없었다. 눈앞에 펼쳐졌던 감동적인 장면들, 잔잔하면서도 강렬했던 음악, 그리고 사랑과 외로움을 동시에 표현한 로봇들의 이야기까지 모든 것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그녀는 감정이 차오른 채로 휴대폰을 꺼내 어쩌면 해피엔딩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 뮤지컬이 한국에서 만들어졌다고? 사실 올리비아는 처음엔 이 작품이 단순히 한국 자본이 투자된 미국 뮤지컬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알고 보니 대본과 음악을 모두 한국 창작진이 만들어낸 100% 한국 오리지널 뮤지컬이었다. 말도 안 돼, 이 정도 퀄리티라니. 더 놀라운 건 이 작품이 한국에서 초연된 이후 일본, 중국을 거쳐 미국 애틀랜타에서도 공연되었다는 사실이었다. 한국에서 만들어진 창작 뮤지컬이 이미 여러 나라에서 인정받고 있었다는 것. 올리비아는 문득 궁금해졌다. 대체 이 작품을 만든 한국에서는 어떤 뮤지컬들이 인기일까? K뮤지컬? 그녀는 검색을 하다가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한국은 생각보다 훨씬 뮤지컬 강국이었다. Broadway 스타일의 대형 뮤지컬부터 작은 소극장 뮤지컬까지 다양한 장르가 존재한다. 한국 뮤지컬 팬들은 굉장히 열정적이며 샤롯데 시어터, 블루스퀘어 같은 극장은 항상 관객으로 가득 차 있다. 뮤지컬 배우들의 실력이 엄청나다. 가창력, 연기력, 춤 실력이 모두 완벽하게 갖춰져 있다. 특히 창작 뮤지컬의 성장 속도가 놀랍다. 기존에는 해외 작품을 라이선스 공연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만든 작품들이 해외에서도 인정받기 시작했다. 와, 한국에 가서 직접 보고 싶다. 올리비아는 점점 더 한국 뮤지컬에 대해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녀의 눈에 띈 한 가지 정보. 헉, 한국에서는 뮤지컬 티켓이 미국보다 훨씬 싸다고? 미국에서 Broadway 뮤지컬을 한 편 보려면 최소 달러 100달러 200 약 13만 26만 원 정도는 기본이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좋은 자리라도 10만 원 이내로 볼 수 있다고 한다. 심지어 조기 예매나 할인 이벤트를 활용하면 더 저렴하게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올리비아는 충격을 받았다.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훌륭한 공연을 저렴하게 볼 수 있다니 너무 부럽다. 이건 직접 가봐야 해. 그렇게 올리비아는 마음을 먹었다. 한국에 가서 직접 이 문화를 경험해보자. 그리고 마침 그녀의 회사에서 아시아 출장 기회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이건 운명이야. 그녀는 망설임 없이 지원서를 냈고 몇 주 후 그녀의 이름이 출장 명단에 올라왔다. 드디어 한국에 가는구나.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도 그녀의 머릿속에는 온통 한국에서 경험할 뮤지컬 생각뿐이었다. 마침내 그녀는 한국 땅을 밟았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깜짝 놀랐다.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깨끗했으며 공항에서 서울까지 이동하는 교통편도 너무 편리했다. 이래서 한국이 대단하다는 거구나. 그녀는 호텔에 짐을 푼 후 곧장 예매해둔 뮤지컬 공연을 보러 가기로 했다. 그녀가 선택한 작품은 바로 한국에서 초연된 또 다른 창작 뮤지컬 팬레터였다. 극장에 들어서자마자 올리비아는 또 한 번 놀랐다. 극장 내부는 굉장히 깔끔했고 안내 서비스도 친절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관객들의 분위기였다. 여러분, 공연이 곧 시작됩니다. 휴대폰은 꺼주시고 음식 섭취는 삼가주세요. 공연이 시작되자 모든 관객들이 조용히 집중하기 시작했다. 미국에서는 가끔 뮤지컬 도중에 휴대폰을 보거나 대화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여기서는 모두가 작품에 몰입하는 분위기였다. 이런 관객 문화까지 완벽해. 그렇게 올리비아는 한국에서의 첫 뮤지컬 관람을 경험하게 된다. 그리고 공연이 끝난 후 그녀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된다. 나 한국에서 뮤지컬 더 많이 볼래. 공연이 끝나자마자 그녀는 곧바로 다른 공연들을 예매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최대한 많은 뮤지컬을 경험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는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이걸 아님 따따 뿌띠끄디.
부탁해요.
올리비아는 서울에서의 첫 뮤지컬 경험에 완전히 매료되었다. 그녀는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최대한 많은 공연을 보기 위해 일정표를 짜기 시작했다. 내일은 레드북, 그 다음 날은 웃는 남자, 그리고 주말에는 지킬 앤 하이드. 한국에서의 뮤지컬 라이프는 완벽했다. 가격은 합리적이었고 배우들의 연기력과 무대 연출은 기대 이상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곧 예상치 못한 문제를 겪게 된다. 죄송하지만 예매된 티켓이 없습니다. 공연장 티켓 부스에서 들려온 직원의 말에 올리비아는 당황했다. 그녀는 분명히 온라인으로 티켓을 예매했는데 시스템에 정보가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다. 이메일 확인해보세요. 올리비아는 급히 휴대폰을 꺼내 예매 확인 이메일을 찾았다. 그러나 이메일에는 예약 대기 상태로만 표시되어 있었다. 그녀는 갑자기 불안해졌다. 설마 한국어 웹사이트에서 잘못 결제한 건가? 급한 마음에 결제 화면을 다시 확인했지만 어쩐지 카드 결제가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았던 모양이었다. 아무래도 한국의 결제 시스템이 외국인에게는 조금 복잡했던 듯했다. 괜찮아, 방법이 있을 거야. 그녀는 침착하게 직원에게 문의했다. 혹시 지금 현장에서 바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직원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죄송합니다. 오늘 공연은 전석 매진입니다. 올리비아는 순간 멍해졌다. 그토록 기대했던 공연을 눈앞에서 놓쳐야 한다니. 이럴 수가. 난 단지 한국에서 뮤지컬을 마음껏 보고 싶었을 뿐인데. 실망한 그녀는 공연장 밖을 서성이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러나 그때 그녀에게 다가오는 한 사람이 있었다. 티켓 못 구하셨나요? 올리비아가 고개를 들자 한 명의 한국인이 서 있었다. 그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친절한 얼굴의 남성이었다. 내 예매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녀가 사정을 설명하자 그는 빙긋 웃으며 말했다. 마침 저랑 친구가 같이 보려고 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못 오게 됐어요. 혹시 제 티켓 필요하신가요? 올리비아는 깜짝 놀랐다. 정말요? 하지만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 괜찮으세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뮤지컬을 사랑하는 사람끼리 돕는 거죠. 게다가 혼자 보는 것보단 같이 보는 게 더 좋잖아요. 올리비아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뜻밖의 한국 친구, 그리고 더 깊어진 K뮤지컬 사랑. 공연이 끝난 후 올리비아와 그 남성, 그의 이름은 민준이었다은 근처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친절한가요? 올리비아의 질문에 민준은 웃으며 대답했다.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겠지만 뮤지컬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서로 도와줘요. 특히 창작 뮤지컬 팬들은 더욱더 그렇죠. 그녀는 감탄했다. 미국에서도 이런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녀는 한국에서의 뮤지컬 문화가 단순히 공연 자체뿐만 아니라 관객들 사이에서도 강한 연대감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날 이후 올리비아는 민준과 함께 여러 뮤지컬을 관람하며 더욱 깊이 한국 뮤지컬을 알아가게 된다. SNS에 한국에서의 뮤지컬 관람 후기를 올리기 시작하자 외국인 팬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이야기가 화제가 되기 시작했다. 한국 뮤지컬 그렇게 좋아? 나도 한번 가봐야겠는데. 브로드웨이에서 본 어쩌면 해피엔딩 보고 감동했는데 원작을 한국에서 봐야겠어. 한국에서 뮤지컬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해? 영어 자막 서비스도 있어. 놀랍게도 이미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뮤지컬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한국 뮤지컬에 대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졌다. 그러나 그녀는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사건을 겪게 되는데 어느 날 민준과 함께 공연을 보러 가던 중 올리비아는 극장 앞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에게 둘러싸였다. 혹시 올리비아 씨 맞으세요? 올리비아는 깜짝 놀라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자 팬들이 환호하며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유튜브에서 한국 뮤지컬 이야기해주시는 분 맞죠? 덕분에 한국 뮤지컬에 관심 가지게 됐어요. 어쩌면 해피엔딩을 보고 감동해서 한국까지 왔어요. 올리비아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정말요? 저 때문에 한국까지 오셨다고요? 그녀는 예상치 못하게 한국 뮤지컬 팬들 사이에서 유명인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다. 한국 뮤지컬을 더 많은 외국인들에게 알리고 싶어. 그러나 그녀가 생각지도 못한 또 다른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This is the newest Broadway show, Maybe Happy Ending, at the Belasco Theater. Based on the KoreanMusical, it stars Darren Criss here in Broadway. I've been meaning to come to the Belasco Theater for quite a while because I've heard that it's actually haunted. And I'm joined by the lovely Kira. There's a guy sitting down on an Eames chair. Well, maybe we'll find out why. But this theater is gorgeous, 1907. It cost $750,000 back in the day, but now it costs $18 million to build it today with Tiffany lamps and stained glass. That is so impressive.
Okay, so the show just ended and it took me on a journey that I quite did not expect. I thought there was a happy ending, and then no, and then yes, and then no, and then yes, and it touched my heart. And the set design was gorgeous.
It was a story I was super invested in, to be on stage for an hour and 40 minutes, and just the meticulousness of Darren's performance and her voice, wow.
So check out Maybe Happy Ending here at the Belasco Theater. Stay curious, my friends.
올리비아는 예상치 못한 팬들의 반응에 당황하면서도 신기했다. 단순히 한국 뮤지컬이 좋아서 경험을 공유했을 뿐인데 이제는 그녀 덕분에 한국 뮤지컬을 찾아온 외국인들이 생겨나고 있었다. 그녀는 깨달았다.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야. 내가 진짜 사랑하는 일일지도 몰라. 올리비아, 너 아예 한국에서 살아보는 건 어때? 어느 날 민준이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다. 올리비아는 웃어넘겼지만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정말 한국에서 살아볼까? 그녀는 고민했다. 한국 뮤지컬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 외국인들을 위한 가이드나 리뷰 콘텐츠는 아직 부족하다. 그녀는 한국 뮤지컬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 그러나 한국에서 어떻게 정착할 수 있을지 걱정도 됐다. 직장을 구할 수 있을까? 언어 문제는 괜찮을까? 그렇게 고민하던 그녀에게 운명 같은 기회가 찾아왔다. 한국 뮤지컬 제작사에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의 이메일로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올리비아님, 저희는 한국의 뮤지컬 제작사입니다. 올리비아 님의 리뷰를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혹시 한국 뮤지컬을 해외에 알리는 프로젝트에 참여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녀는 눈을 의심했다. 내가 한국에서 일할 수 있다고? 그 순간 그녀는 확신했다. 이제는 정말 한국으로 가야 할 때야. 나는 이제 한국 뮤지컬 홍보대사. 그녀는 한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심하고 뮤지컬 관련 프로젝트에 합류했다. 그녀의 역할은 간단했다. 외국인들에게 한국 뮤지컬을 알리는 것. SNS, 유튜브, 블로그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해 그녀는 한국 뮤지컬의 매력을 전 세계에 전파하기 시작했다. 한국 뮤지컬을 보러 가는 법, 한국에서 꼭 봐야 할 창작 뮤지컬 추천, 브로드웨이와는 또 다른 매력, K뮤지컬의 세계. 그녀가 올리는 콘텐츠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제 한국 뮤지컬 보러 가는 게 제 꿈이에요. 올리비아 덕분에 한국 창작 뮤지컬을 알게 됐어요. 이제 브로드웨이뿐만 아니라 서울도 세계적인 뮤지컬 도시가 될 거예요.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팬이 아니었다. 이제는 한국 뮤지컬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다. 올리비아는 어느덧 한국에서 생활한 지 1년이 지나 있었다. 그녀는 이제 한국에서 편안하게 살고 매주 뮤지컬을 보며 리뷰를 남기는 일이 익숙해졌다. 하루는 민준과 함께 뮤지컬을 보고 나오던 중 그녀에게 한 외국인 커플이 다가왔다. 혹시 올리비아 씨 맞으세요? 그녀는 깜짝 놀랐다. 유튜브에서 한국 뮤지컬 이야기해주시는 분 맞죠? 덕분에 한국 뮤지컬에 관심 가지게 됐어요. 어쩌면 해피엔딩을 보고 감동해서 한국까지 왔어요. 올리비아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정말요?
저 때문에 한국까지 오셨다고요? 그때 민준이 그녀를 바라보며 웃었다. 올리비아, 이제 너는 한국 뮤지컬 홍보대사가 아니라 그냥 한국 뮤지컬의 일부가 된 거야. 그 말에 올리비아는 깊은 감동을 느꼈다. 정말 그녀는 한국 뮤지컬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었다. 어쩌면 해피엔딩, 정말 해피엔딩이 되었어. 몇 년 전 뉴욕에서 우연히 보게 된 한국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 그 작은 계기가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한국에서 뮤지컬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 나의 새로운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녀는 웃으며 다시 극장으로 향했다. 한국 뮤지컬의 글로벌한 성공을 기원하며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어떤 한국 문화 이야기를 듣고 싶나요? 한국 뮤지컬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